누구세요? 제가 나 웬일이야?
깜짝이야!
미쳤어, 미쳤어.
어? 안녕. 어, 대박. 어, 너무 소름 돋는데? 아니, 뭐야?
나 미쳤어.
아,
아유, 케이크를 내가 진짜 아유.
나 이거 뭔가 싶어. 잠시 이거
어머, 뭔 소리?
믿어져.
<laughs> 예쁘지? 이거 케이크 사진
오.
있어야지 우측으로.
케이크 빼고 성공했다.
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강장원 생일 축하합니다.
또 있어.
불어. 축하해.
축하해, 아빠 이거
축하해. 이거 뽑아봐.
고생했어. 뽑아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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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, 미쳤어.
어휴, 어휴. 아빠 부자 되네.
어머, 어머, 어머,
어휴.
쭉쭉 뽑아.
오, 뭐야.
어머, 웬일이야, 웬일이야. 어머,
어? 5만 원까지 있어?
어머, 어머, 이 장씨
어머.
어휴.
뭐, 두 개.
뭐,
아빠는 아빠해. 아빠 돈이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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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빠 돈이야 이건. 이건
어머, 깜짝이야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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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부자네, 부자.
아빠 돈이야 그거.
나 막 손이 저려.
아빠.
막
됐어? 엄청 돈 엄청 많이 썼네, 민경이. 하나, 둘, 셋.
계속 울어.
하나, 둘, 셋.
어?
둘이 볼에 뽀뽀해.
둘, 셋.
어.
<laughs> 와, 어, 깜짝 나 이제 알고 심장이 계속 뛰어.
어. 나도 손, 이게 뭐, 어찌.
너 무서워.
자.
우유 부자 되겠네. 부자 되겠어.
열 돈이야, 열 돈.
<laughs>
민경이가 커피 타고 그래서.
아저씨가 선물이래. 아저씨 선물이래.
아저씨, 좋은 아저씨네.
아빠 손 뜨는 거 봐봐.
원래 수전증이 있으십니까?
내가 눈물 나서 못.
어머.
이거 씨 못 봤는데?
뭐.
장원이는 자유예요. <laughs>
이거 커피.
미쳤다는 말밖에 나는 아직도. 아, 그치? 어.
맞지? 열 몇 개.
아, 엄마 10년은 먹겠다.
아, 어떻게 해준 것도 없는데.
이거는
어떻게.
오, 예쁘다.
와.
빅토리아야.
나도 다.
어, 이거 다 선물이네.
여기는 다 선물.
얼마야 비행기 값이?
전 재산을 거의 다 이 커피도 있다.
다, 그렇지. 어, 어.
이것도 있어.
이거 거기 이건 뭐야?
네? 이거 캐나다에서만 파는 케첩맛.
오.
오.
맞아. 이거 내가 그거 샀잖아, 엄마.
응, 응.
안녕.
안녕. <laughs> 아이고, 하루 종일
<laughs>
마지막 퇴근?
기다렸네, 하루 종일.
네, 안녕.
마지막 퇴근. 안녕. 전화 왜 안 와?
응.
이 액젓 냄새인가?
응, 맥주.
매일 당신의 건강을 위해서 즐겨라.
어디 있어?
여기 있네.
아. 뭐해? 우와!
우와, 야, 이거 봐, 실내화.
이렇게.
아.
누가 이제
그치? 어머, 타짜 같아. 잘한 척 하려니까 더 힘들다.
응.
가위바위보. 어휴, 잘하네. 어머, 어머, 또 쌍피가 나왔어.
어머.
어머, 광이 또 나오고, 웬일이래, 웬일이래. 로또 사야지 되나?
로또 사지 오늘.
어머, 웬일이냐, 웬일이냐.
어머, 어머. 어이구.
어이구.
나 좋아.
어머, 금방 따라왔다, 야. 5점이네.
어이구.
어이구.
어이구. 맞지?
또 7점 났어.
민영이가?
8장 빼고 10장씩 갖고 있어. 그러네. 고돌이 들고 있었네.
그래? 어디?
이게 고돌이야. 이거 3개.
어. 어디 가세요?
깃발.
<laughs>
깃발. 자, 이지? 너무 잘 보여.
웃겨.
두 가지가 있어.
응.
여기서 10분 취침 예약할 수 있어.
<laughs> 그게 신기한겨?
신기해. 리모컨으로.
리모컨이 원래 있었어?
원래 있었어. <laughs> 선풍기. <laughs> 조명.
<laughs>